어제 저녁 여섯 시 반쯤 육십 대 남성이 자신의 집에서 전 직장 동료를 흉기로 공격했습니다. 피해자는 여러 차례 흉기에 찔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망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어둠에 휩싸인 가운데 차량의 전조등만이 밝게 빛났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사십 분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 일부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하여 아파트 세 개 단지와 상가 여러 곳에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이러한 정전 사태는 네 시간 넘게 지속되었으며 한국전력공사는 전력설비 문제로 정전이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 울주군에서는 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 한 목조주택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이 빠른 대응으로 한 시간 만에 큰 불길을 진압했으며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 중입니다. 충남 아산시 권곡동의 한 식당에서는 오늘 새벽 두 시 이십 분쯤 불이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사십여 분 만에 꺼졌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음식점은 완전히 소실되었습니다. 어젯밤 여덟 시쯤 대전역에서는 선로에 들어간 이십 대 남성이 케이티엑스 열차에 부딪혔습니다. 이 남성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사고로 인해 케이티엑스와 일반 열차 십칠 편이 길게는 한 시간 가까이 지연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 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